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휴머닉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정수고요. 현재 영남대학교 로봇공학과 교수도 겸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회사 이름은 휴머닉스라고 하고요. 설립된 지 일 년 정도 된 회사입니다. 저희 회사는 디지털 헬스케어 로봇 플랫폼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고, 이번에 첫 번째로 전시에 참가를 하였습니다. 이 제품의 이름은 레벨이라고 부르고 있고요. 디지털화 되어져 있는 운동 머신입니다. 기존의 운동을 생각하시면 원판을 껴가면서 운동하는 걸 상상하실 수 있는데, 이 장비는 원판 대신에 모터가 들어가서 모터를 통해서 운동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는 현재 최대 이백 킬로그램까지 출력이 가능한 세팅으로 되어져 있고요. 저희 운동 시작을 누르고요. 두 가지 운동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무게 운동이고요. 이 운동은 상상하시는 일반적인 하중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운동은 저항 운동이고요. 저항 운동은 내 움직임을 항상 방해하는 운동이 저항 운동입니다. 자, 둘 중에 먼저 무게 운동부터 보시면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무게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. 일단은 오십 킬로그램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. 준비를 하고요. 준비가 되면 준비 완료를 하고요. 그 다음부터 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으로 운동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고요. 운동이 종료가 되면 내 운동했던 결과에 대해서 다양한 그래프로서 정량적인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운동인 저항 운동을 보여드리면 내 움직임을 방해하는 운동이고요. 백 퍼센트 저항을 한다고 하면 내 움직임을 완전히 방해하기 때문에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준비 완료가 됐으면 시작을 하고요. 나의 움직임을 완전히 방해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예 움직이지가 않죠. 이렇게 저항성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저항 모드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현재 이 두 가지 세팅이 가능하고 이 머신은 최대 이백 킬로그램까지 출력을 하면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장비는 아까 보셨던 장비에서 한쪽만 뜯어 갖고 와서 세팅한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이 장비는 최대 백 킬로그램까지 출력이 가능한 세팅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장비 같은 경우에 앞에 보셨던 장비에다가 이렇게 부속을 추가하면 쉽게 변경 가능할 수 있고, 다양한 이렇게 케이블 운동도 같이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하나의 장비로 정말로 원하시는 운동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헬스케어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